안녕하세요. 오늘은 황혼기 로맨스의 아름다운 이야기 황혼의 미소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의 결혼 생활이 끝나고 홀로 남겨진 한 여인이 새로운 사랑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성숙하고 따뜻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영과 민준의 조용하지만 깊은 감동이 있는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삼십 년. 한 여인의 청춘이 고스란히 스며든 시간입니다. 선영에게는 결혼 생활의 모든 것이었죠. 아침마다 남편의 출근길을 챙기고 아이들의 도시락을 싸며 저녁이면 가족을 위한 따뜻한 밥상을 차리던 그런 평범하지만 소중했던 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모든 것이 멈춰버렸습니다. 미안해. 더 이상은 함께할 수 없을 것 같아. 남편이 떠나던 그날 선영은 말없이 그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이 떠나가는 모습을 원망도 분노도 아닌 그저 깊은 공허함만이 가슴을 채웠습니다. 집은 순식간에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시끌벅적했던 공간이 이제는 시계 째깍거리는 소리만이 유일한 동반자가 되었죠. 선영은 거실을 가득 채웠던 가족 사진을 하나씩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 돌잔치 사진, 가족여행 사진, 결혼기념일 사진들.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이제 혼자구나. 텅 빈 거실에 그녀의 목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그 순간 선영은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얼마나 외로운 존재인지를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상실감에 젖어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쿵, 쿵, 쿵. 옆집에서 들려오는 무언가를 옮기는 소리가 선영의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커튼 틈새로 살짝 내다본 선영의 눈에 새로운 이웃의 모습이 들어왔죠. 놀랍게도 자신과 비슷한 나이로 보이는 남성이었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회색 셔츠, 단정한 검은색 바지, 무거운 상자를 들고 있음에도 전혀 힘들어하지 않는 단단한 체격, 그리고 무엇보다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눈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며칠 후 첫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린 저녁이었죠. 선영이 우산 없이 마트에서 돌아오는 길, 아파트 입구에서 망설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괜찮으세요? 같이 들어가시겠어요? 뒤에서 들려온 낮고 따뜻한 목소리. 돌아보니 새 이웃이 큰 검은 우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그렇게 우산 하나를 나누어 쓰며 엘리베이터까지 함께 걸었던 그 짧은 시간. 선영은 오랜만에 누군가의 배려를 받는다는 느낌에 가슴이 따뜻해짐을 느꼈습니다. 김민준이라고 합니다. 며칠 전에 이사 왔어요. 저는 선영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나눈 간단한 인사. 하지만 그 순간 선영은 민준의 눈빛에서 자신과 비슷한 외로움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혼자가 아니구나 라는 묘한 안도감이 들었죠. 그 이후로 선영과 민준의 작은 일상들이 조금씩 겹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칠 시 선영은 베란다에 나와 화분을 돌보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장미, 제라늄, 그리고 특히 아끼는 호접란까지. 이 작은 생명들을 돌보는 일이 그녀에게는 하루의 시작이자 작은 기쁨이었죠. 그런 선영의 모습을 민준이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우연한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베란다에 나온 선영이 옆집 베란다를 힐끗 보았을 때 민준이 커피 한 잔을 들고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눈이 마주치자 두 사람은 동시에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순간의 인사는 안녕하세요 보다 더 따뜻했죠. 며칠 후 선영의 집 문고리가 고장이 났습니다. 혼자서는 어찌할 바를 모르던 그때 복도에서 민준과 마주쳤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으신가요? 아, 문고리가 고장이 나서. 제가 한번 봐드릴까요? 이런 건 좀 할 줄 아거든요. 민준은 능숙하게 도구를 가져와 문고리를 고쳐주었습니다. 집중하는 그의 옆모습을 바라보며 선영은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의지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 됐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답을? 괜찮습니다. 이웃끼리 당연한 거죠. 하지만 선영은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정성스럽게 만든 미역국과 나물 반찬을 담아 민준의 집 앞에 놓아두었죠. 그렇게 두 사람의 관계는 화려한 이벤트 없이 일상 속의 소소한 배려로 조금씩 깊어져 갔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공원 벤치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은 처음으로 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저도 혼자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민준이 먼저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삼 년 전 아내를 병으로 떠나보낸 이야기, 혼자 남겨진 삶의 무게에 대한 이야기를. 선영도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삼십 년 결혼 생활의 끝, 자녀들이 독립한 후의 빈집, 그리고 혼자라는 것의 의미에 대해. 외롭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는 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은 면도 있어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려고 해요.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려 노력하고 있다는 공통분모를 발견했습니다. 선영과 민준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주변의 시선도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눈치챈 것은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들이었죠. 요즘 선영 씨가 많이 밝아지셨네요. 새로 이사온 남자분과 자주 만나시더라고요. 아직 이혼도 완전히 정리 안 됐을 텐데. 수군거리는 소리들이 선영의 귀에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자녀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엄마, 무슨 이야기가 들려오는데? 정말이야? 큰딸 지은의 전화였습니다. 누군가 어머니와 이웃 남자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했나 봅니다.
지은아, 그냥. 엄마, 아빠랑 이혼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다른 남자를? 주변에서 뭐라고 할 줄 알아? 예상했던 반응이었지만 실제로 듣게 되니 선영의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 며칠 후 둘째 아들 성민도 찾아왔습니다. 엄마, 그 아저씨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만나는 거야? 혹시 엄마 재산 노리는 건 아니야? 성민아, 그런 사람이 아니야. 어떻게 알아? 요즘 그런 사기꾼 많다고. 혼자 사는 중년 여성들 노리는 자녀들의 걱정이 이해되지 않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선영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 밤 선영은 잠들지 못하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잘못된 걸까? 너무 성급했나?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에서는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도 행복할 권리가 있지 않나? 언제까지 다른 사람들 눈치만 보며 살아야 하지? 한편 민준에게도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전 직장 동료로부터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민준아, 내가 사는 동네 아파트에서 누군가 너에 대해 물어보더라. 나에 대해? 응, 혹시 전에 다른 여자랑 문제 있었던 거 아니냐고. 아내가 돌아가신 이유도 묻고 과거의 일들이 왜곡되어 소문으로 퍼지고 있었습니다. 민준은 착잡했습니다. 자신 때문에 선영에게까지 피해가 갈까봐 걱정되었거든요. 갖가지 소문과 주변의 압박 속에서 선영과 민준은 각자의 결심을 굳혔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후 두 사람은 한강변 산책로에서 만났습니다. 며칠간 연락을 주고받지 못했던 상황을 서로 이해하고 있었죠. 선영 씨, 혹시 제 때문에 힘드시다면? 민준이 먼저 말을 꺼내려 했을 때 선영이 그의 말을 막았습니다. 아니에요. 저도 마음을 정리했어요. 선영은 지난 며칠간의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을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아이들이 반대하든 저는 제 마음을 따르고 싶어요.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 남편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살았으니까 이제는 저를 위해서도 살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만약 당신도 같은 마음이라면 우리 천천히 시작해봐요. 서두르지 말고 주변을 설득하면서. 민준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당신과 같은 생각이에요. 그 후 선영은 자녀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반대했던 아이들도 어머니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었고 민준을 직접 만나본 후에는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엄마가 행복해 보이는 게 오랜만이에요. 지은의 말이었습니다. 그분도 엄마를 정말 소중히 여기는 것 같아요. 성민도 인정했습니다. 육 개월 후 봄이 찾아왔습니다. 선영과 민준은 바닷가를 함께 걸었습니다. 두 사람의 걸음은 천천했지만 안정적이었죠. 서로의 손을 잡고 때로는 말없이 파도 소리만 들으며 당신과 함께라면 남은 인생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영의 말에 민준은 조용히 그녀의 손을 더 꼭 잡았습니다.
저도요. 이제는 혼자가 아니네요. 석양이 바다를 물들이고 두 사람의 얼굴에는 잔잔하면서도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젊은 시절에 불타는 사랑과는 다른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함께하는 성숙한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황혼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아름다운 새로운 시작이 되기도 하죠. 선영과 민준의 이야기처럼. 황혼의 미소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의 어느 순간이든 새로운 사랑과 행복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미소가 피어나기를 바라며